있나요?
수도 없어요. 고피쉬.
아, 매워. 마늘 넣었네.
<coughs> 사자 있나요? <laughs>
어음, 사자 없어요. 고피쉬.
토끼. 토끼, 토끼, 토끼.
아, 매운 마늘 있나요?
마늘 같아요, 고피쉬. 키우면 자라는 포도 있나요?
크면 자라는 포도?
아니, 키우는, 키우면 자라는 포도 있나요?
키우면 자라는 포도 있어요.
<laughs> 음.
가요.
아, 귀여워. 웃기지? 그 얘기 너무 웃기다. 나는 줄 맞춰서.
이 대 영이네. 혜연이가 타고 가는 버스 있나요?
빨개, 어깨, 약간, 끼끼. <laughs> 끼끼. 이렇게 했다?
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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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봐봐. 끼끼. <laughs>